드림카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거리에 나오기 전에 당신의 다음 드림카를 미리 만나보는 곳이죠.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퍼포먼스, 그리고 미래의 강력한 차량들을 미리 보고 싶다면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좋아요 버튼 누르고 구독하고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이 짜릿한 세계로 함께 들어가 봅시다. 제네시스는 조용히 럭셔리 스포츠 세단 시장의 기준을 끌어올리고 있으며 새로운 G 칠십은 그들이 단순히 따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규칙을 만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G 칠십은 더 날카롭고 더 스마트하며 더욱 공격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독일 브랜드가 지배하는 이 시장에서 당당한 정체성으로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G 칠십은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디자인이 한층 더 대담하게 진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쿼드 엘이디 헤드램프는 더 얇고 날카롭게 바뀌었고 업데이트된 crest 그릴은 더 넓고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 범퍼는 조각된 듯한 라인과 더 커진 공기 흡입구로 진짜 퍼포먼스 머신다운 태도를 보여줍니다. 측면은 더 매끄럽고 뒤쪽 근육질의 휀더 라인은 이 차가 단순히 예쁜 외모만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 차는 진짜입니다. 후면부에서는 미래지향적인 라이트 시그니처를 가진 새로운 테일 램프와 스포일러 느낌이 나는 약간 솟아오른 트렁크 lid가 특징입니다. 트윈 머플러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이 차가 꽤 강력한 성능을 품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는 여전히 기대 이상의 퀄리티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G 칠십이 인테리어는 모든 면에서 프리미엄 그 자체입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지는 곡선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부드럽고 직관적이며 인터페이스도 빨라졌고 그래픽과 음성 제어 기능도 개선되었습니다. 이제 느린 메뉴나 버벅거림은 없습니다. 소재는 모든 곳이 소프트터치 마감, 진짜 알루미늄 trim, 다이아몬드 stitching이 들어간 나파 가죽 시트, 옵션까지. 물론 통풍과 열선 시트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 세그먼트의 소비자들이 원하는 럭셔리를 제네시스는 군더더기 없이 정확히 제공합니다. 엔진 성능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약 삼백 마력을 발휘하는 터보차지 이 점 오 리터 직렬 사기통 엔진, 그리고 팬들이 사랑하는 삼 점 삼 리터 트윈터보 V six 엔진이죠.